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못생긴 사람도 인기인이 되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못생긴 사람도 인기인이 되는 비결. 연애와 외모. 부모님의 우월한 유전자를 받고 태어난 미남, 미녀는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인기가 많죠. 그래서 외모가 잘난 사람들은 연애를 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잘생기고 예쁜 사람만 인기가 있을까요? 물론 사람들의 호감을 얻는데 외모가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예쁘고 잘생기기만 하면 다른 건 안 중요할까요? 그런데 외모마저도 단순히 그 사람이 얼마나 예쁘고 잘생겼는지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다음에 한 연구를 통해서 무슨 의미인지 알려드릴게요. 외모 평가하기. 미국 뉴욕 주립대 인류학과의 케빈 니핀 교수는 한 사람의 외모 점수가 어떻게 결정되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니핀 교수는 재미있는 실험 하나를 계획했습니다. 먼저 니핀 교수는 남자 17명, 여자 25명으로 구성된 대학교 조정팀을 하나 섭외했어요. 그 다음 이들의 외모를 평가하기 위해 한 명씩 사진을 찍었습니다. 니핀 교수는 이들의 사진을 서로 다른 두 그룹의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이들의 외모를 평가하도록 했어요. 첫 번째 그룹은 이 조정팀을 모르는 외모 평가단이었습니다. 니핀 교수가 보여준 사진을 통해 조정팀 멤버들의 얼굴을 처음 본 사람들이에요. 두 번째 그룹은 바로 같은 조정팀 멤버였습니다. 자기들끼리 서로 외모를 평가하게 한 거죠. 이들의 외모 평가 결과에 차이가 있었을까요? 객관적 외모 평가의 차이. 두 그룹의 외모 평가 결과를 모아 분석하던 니핀 교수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똑같은 사람의 사진을 보고 외모를 평가했는데 두 그룹의 외모 평가 점수가 완전히 달랐거든요. 남자 A의 외모 점수는 외모 평가단이 같은 조정팀 멤버보다 훨씬 높았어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첫 번째 그룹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지만 자기와 같은 조정팀 멤버로 구성된 두 번째 그룹에서는 낮은 점수를 받은 거예요. 또 남자 B의 외모 점수를 살펴보면 외모 평가단 점수보다는 같은 조정팀 멤버 점수가 더 높게 나왔어요. 이렇게 반면 어떤 사람들은 조정팀 멤버들에게는 높은 점수를 받았지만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낮은 점수를 받은 거예요. 객관적인 외모를 평가하는데 왜 이런 차이가 나게 된 걸까요?
니핀 교수는 조정팀 멤버들을 만나 외모 평가 결과에 대한 심층적인 인터뷰를 해봤어요. 그 결과 흥미로운 현상을 하나 발견할 수 있었어요. 여기 조정팀 멤버인 데니와 마크가 있습니다. 데니는 팀에서 가장 기량이 좋은 선수입니다. 체력도 좋지만 훈련도 열심히 해서 국가대표 후보에까지 오를 정도였어요. 데니는 조정팀에서 만장일치로 가장 잘생긴 사람으로 뽑혔습니다. 반면 마크는 데니와 정반대였어요. 마크는 기량이 뛰어난 편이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평소 훈련에도 열심히 참여하지 않았어요. 마크는 조정팀 멤버로부터 가장 못생긴 사람으로 뽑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데니와 마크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두 사람의 외모에 같은 점수를 줬다는 거예요. 외모는 외모로 결정되지 않는다. 데니와 마크의 예는 한 사람의 외모가 단순히 눈, 코, 입의 조합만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똑같은 얼굴이라도 그 사람의 성품, 능력, 나와의 관계 등 외모가 아닌 많은 요소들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니핀 교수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순수하게 얼굴의 생김새가 외모 점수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남자는 30% 정도이며 여자는 60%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러니 얼굴이 못생겨서 인기가 없다는 말은 핑계라는 거 아시겠죠? 인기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단순히 외모를 꾸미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나만의 매력과 능력들을 개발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답니다. 저도 이런 경험이 있는데요. 대학원 다닐 때 군대를 마치고 석사 신입생으로 들어온 잘생긴 선배가 있었어요. 처음에 그 선배가 대학원에 들어왔을 때는 여자들은 모두 그에게 관심과 호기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과제 해결 능력도 부족하고 성실하지 못한 태도에 실망하게 되니까 나중에는 그 선배가 잘생겼는지조차 모르겠더라고요. 첫인상은 정말 미남이었지만 나중엔 그냥 평범한 남자로 느껴지게 된 거예요. 물론 소개팅이나 미팅처럼 그 사람이 정말 어떤 사람인지 알아볼 기회 없이 짧은 기간에 결정이 나는 환경에서는 상대적으로 외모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갖는다면 분명 승산이 있답니다. 나는 못생겨서 연애를 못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고 자신만의 매력과 능력을 개발한다면 반드시 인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못생긴 사람도 인기인이 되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